우리 청년들이 정말 진취적이고 활달하고 미래지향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청년들과 잠시 만나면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다. 아, 우리 신세대들은 과거 세대들에 비해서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고 희망의 빛을 보았습니다. 우리 청년 시대가 꼭 활짝 꽃피기를 기대합니다. 당 대표까지 했는데 그저께 면접을 봤어요. 어? 그래서 열다섯 명의 공심위원들이 딱 앉아 계시고 그보다 좀 낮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저하고 두 후배들하고 셋이 면접을 봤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이 다섯 번째 출마하는 건데 네 번 할 때까지는 한 번도 면접을 안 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면접을 봤단 말이죠. 그것은 세상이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변화에 순응해야 된다. 아까 누구 순응하는 거 얘기하던데. 예? 예. 그런데, 예? 예. 그런데 저항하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세상이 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당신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한 것은 그대로 인정을 하지만, 그러나 경쟁의 룰은 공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후배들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공정하게 경쟁하고 평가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리고 그것에 순응하는 것이 변화와 혁신하는 민주당을 선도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이제 저는 저한테는 별 질문을 안 할 줄 알았더니 저한테 제일 번으로 질문하더라고. 예? 정치를 당신이 왜 합니까? 정치가 무엇입니까? 그런 질문을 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캄캄하더라고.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정치는 저와 뜻을 같이 하는 국민들을 국민들과 소통해서 그들과 함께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것이 정치다. 그런데 물론 그 변화의 방향은 긍정적이고 좋은 것이어야 될 것이다. 나은 것, 조, 좋지 못한 것을 좋게 하고 보통 것을 더 좋게 하고 이제 그런 방향성을 가진 그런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정치를 한다. 국민을 잘 섬기겠다. 또 어, 국민들에게는 항상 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역시 국민과의 소통, 또 국민을 제대로 받들고 섬기는 노력이 우리 국회에서 제대로 실천될 때만이 국회가 국민 여러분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대의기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기존 세대 중장년들도 그런 노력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지만 특히 신세대들이 국민과 더 잘 소통하고 국민의 뜻을 받들고 국민을 잘 모시는 그런 선량이 꼭 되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또 그렇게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어떻게 보면 중장년 세대에 의해서 항상 주도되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는 젊은 세대이고 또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는 세대가 이공삼공 세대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젊은이들이 참여해야 우리 정치가 활력이 생기고 우리 정치가 미래지향적이고 또 국민을 대변하는 그런 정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민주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청년 비례대표제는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청년 비례대표제가 제대로 의미를 갖게 하려면 더 많은 청년들이 선거인단으로 참여해서 직접 투표하고 그들의 손에, 손에 의해서 청년 비례대표가 선정될 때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우리 민주당의 청년 비례대표 선거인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의사를 표시하고 정말 좋은 비례대표 후보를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도와주시겠죠? 꼭 부탁합니다.